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어제 상장했던 에코프로머티 증거금 사십 퍼센트로 바뀌면서 음, 거래대금이 육천삼백억 터지면서 장 초반에 빠-, 빠르게 상한가를 갔습니다. 오늘도 역시 시장에 자금을 쓸어 모았고요. 내일은 어떻게 될지 또 궁금해지는 하루입니다. 오늘 상장했던 스톰테크 기대도 안 했는데 큰 수익을 주었고요. 역시 스몰캡의 하이투자증권이라서 많이 가격을 띄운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시장은 코스닥 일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해서 팔백십삼 포인트, 코스피 역시 일 점 공구 포인트 상승한 이천사백구십육 포인트, 이천오백 포인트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. 거래대금은 조금 아쉽네요. 연말에 조금 산타랠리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